이제 바울 일행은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약 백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고 삼 일은 꼬박 걸어야 하는 여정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려고 하는 것은 어려움을 당한 예루살렘 교회에게 구제 헌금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이 여정 가운데 많은 고난과 또 핍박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것을 말리죠. 하지만 바울과 일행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것뿐 아니라 죽을 것까지 각오하고 이제 길을 나섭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보시면 이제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이제 형제들이 기쁘게 영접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야고보의 이름이 대표로 등장하죠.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자 앞서 십오 장에서 일 차 예루살렘 공의회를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그동안의 사역을 낱낱이 보고하면서 이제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이제 자세히 설명합니다. 바울은 그동안 일어났던 놀라운 일들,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은 야고보와 장로들이 이 바울의 사역 보고를 다 듣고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걱정스럽게 하는 말이 있는데요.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 중에 이제 많은 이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는데 이제 그들이 바울과 그의 사역에 대해서 심각하게 오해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퍼진 이 바울에 대한 소문은 이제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 모세를 배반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모세가 준 그 율법을 이제 무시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어, 바울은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라고 복음을 전한 것이지 율법 자체가 필요 없다라고 말한 것은 아니었죠. 오히려 바울은 율법이 없었다면 우리가 죄를 깨닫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율법은 거룩하고 선하다라고 표현하기까지 했습니다. 두 번째 소문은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라고 가르쳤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좀 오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할례를 구원의 본질로 생각하고 이제 할례 받는 것과 구원받는 것을 동일하다고 잘못 생각하니까 그게 아니다라고 가르친 것이죠. 그러니까 할례 자체를 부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대인의 관습으로서의 할례는 존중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오해 없이 잘 접근해서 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디모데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갈 때 디모데에게 할례를 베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뭐 율법이나 할례 이런 것들은 이제는 자유한 것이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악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구원의 본질도 아닌 자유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유대인의 관습을 지키지 않았다. 이게 이제 오해인데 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울은 우리가 율법이나 할례를 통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게 복, 어, 구원의 본질이 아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면서 특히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율법과 율법을 알지 못하고 또 할례라는 문화와 전혀 상관이 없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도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읍시다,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러한 사역들이 유대인에게는 이제 잘못 전달이 되어서 이제 오해를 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면 이에 야고보와 장로들은 이제 이 유대인 성도들의 오해를 풀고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이제 정결 예식에 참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서원한 네 사람이 있는데 그들의 정결 예식 비용을 좀 후원해라 라고 요청합니다. 이에 바울은 이 네 사람의 정결례 비용을 지불합니다. 이게 아마도 이제 나실인 정결례에 해당하는 비용을 이제 후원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시에는 이제 나실인을 끝내는 이 정결 예식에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나실인을 끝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끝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로 치면 이제 금식 어, 기도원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나오려면은 한 이제 천만 원을 내야 된다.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계속 금식 기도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돈이 많은 사람들이나 좀 여유로운 사람들이 그들을 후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표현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유대인들의 관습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들의 오해가 누그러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더 잘 전할 수 있는 접점이 될 것이다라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이 제안을 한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그 말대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를 쭉 흐름을 보면 아마 바울이 이거 해도 별 소용 없을, 없을 것이다 라고 이미 본인은 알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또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을 존중하고 심각하게 오해하고 있는 이제 유대인들을 그 위해서 이렇게 모든 정결 예식을 행하고 후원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제 또 생각해 보면 바울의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아, 이 바울이 여기서는 이랬다가 저기서는 저랬다가 이제 갈팡질팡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 이 바울은 도대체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 이 정체성을 확립하지 못하고 지금 혼란스러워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에 대해 자유로운 신분이죠.
그러나 이제 바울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내 권리를 주장하고 나는 자유하다, 그러니까 나는 자유를 누리겠다라는 태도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 자신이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와 자유를 언제든 이제 내려놓고 이제 자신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들과 같이 낮아지고 그들과 같은 위치에 서는 것을 이제 두려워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이제 바울은 선교사기 때문에 어 이제 뭐 밤늦게까지 뭐 야간 근무나 교대 근무를 해야 하는 직업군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목회를 한다고 할 때 이제 새벽 기도를 꼭 나와야 합니다. 그걸 신앙의 기준으로 삼는 게 쉽지 않겠죠. 어 그런 경우 이제 당연히 어, 새벽 기도에 대해서 부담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교대 근무를 해서 불규칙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열심과 유익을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또 이제 어떤 면에서는 이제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큰 은혜를 누리고 있지만 어떤 분들은 이제 이 부분에서 연약해서 새벽 기도를 안 하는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감히 새벽 기도도 안 하면서 뭐 목사라고 뭐 장로라고 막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어, 저 교회가 저 사역자가 사람들한테 새벽 기도 하지 말라 그랬어. 새벽 기도 하는 게 신앙이 약한 거래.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오해를 하는 거죠. 이제 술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이제 금주하는 아주 거룩하고 귀한 전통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잘 지켜나가는 게 굉장히 좋죠. 그러나 술을 마시면 신앙인이 아니고 술을 안 마셔야 신앙인이다, 이렇게 또 얘기해버리면 대다수의 서구 문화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은 우리가 이제 대다수의 목사님들이 존경하면서 따르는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들 중에도 이제 음주에 대해서 이렇게 또 다른 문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곳에 가서 목회를 하고 선교를 하는데 술 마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버리는 순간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이고, 반대로 그런 문화를 가진 분들이 한국교회 와서 목회하면서 전 미국에서 왔어요 하면서 우리 이제 구역장님들 모여서 한잔 합시다, 이렇게 해버리면 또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는 자유하기 때문에 그, 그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시던 안 마시던, 새벽 기도를 나오던 안 나오던, 이건 신앙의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자유한 것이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자유하지 않은 부분, 또 넘, 어, 넘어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 말하죠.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아멘.
그러니까 뭐 정결예식 이거 안 해도 돼, 이거 의미 없어 라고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 그들을 더 사랑하기 위해선 나 이미 그거를 목숨처럼 여기다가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자유하게 됐지만 나 다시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서 이 정결예식을 내가 할 거야, 존중할게 라고 한 이 고린도전서의 말 그대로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이방인 성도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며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 성도를 얻고자 또 자신의 자유를 내려놓고 권리를 포기하고 스스로를 낮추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 안에서 우리 모두를 하나 되게 하는 이 사랑의 능력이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본질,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는 한치도 양보하지 않고 목숨보다도 소중히 여겼지만 본질적이지 않은 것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문제에 대해서는 기꺼이 상대방의 유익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본질에 대해서는 강철 같았지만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는 갈대와 같았던 것이죠. 바울에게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가장 큰 원칙이 하나 있었다면 이것은 사랑의 원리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와 같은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바울의 이와 같은 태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자세이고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수호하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서겠다라고 하면서 누군가를 배척하고 하나됨을 깨트리고 이 작은 차이를 용납하지 못하고 나는 자유한데 너는 왜 이 부분에서 자유하지 못해? 그거는 신앙이 건강한 게 아니야. 너도 나처럼 자라야지 하는 이런 태도를 가지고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복음의 하나됨을 훼손하는 일들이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과 가장 먼저 싸워야 하느냐? 우리와 다른 형제들과 싸울 것이 아니라 우리와 다른 형제들을 위해서 나의 자유와 권리를 내려놓고 그들의 수준으로 낮아지지 못하는 우리의 완악함, 우리의 여전히 사랑하지 못함과 싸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해서 이제 오해가 풀리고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이제 연합을 다시 이루었으면 좋았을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결례를 위한 일주일이 다 끝나갈 무렵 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붙잡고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아마 이제 바울이 선교여행 갈 때마다 여기저기서 나타나가지고 이제 바울을 또 공격하던 그런 사람들과 비슷한 부류의 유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바울을 고소한 내용은 바울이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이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여겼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 일에 대해서 이제 심각하게 여겼는지 이게 요즘 표현으로 이제 발작 버튼이라고 하거든요. 이방인이 성전에 들어와 하면 이제 분노가 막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심해가지고 로마 이제 지도자들도 아예 로마 법으로 로마인들 너네 함부로 성전에 들어가지 마. 괜히 잘못 성전에 들어갔다가 유대인들 다 난리 나가지고 폭동이 일어난다. 그래서 로마 법으로 그거를 금지하면서 보호해줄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라는 자가 이미 이제 유대인들 그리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바울을 오해하고 있는데 바울이 어디서 또 한참 여행하고 돌아와서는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들려오니까 사람들이 막 분노가 불붙기 시작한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가지 않았죠. 바울이 성전에 들어갔는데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드로비모라는 이방인과 함께 있었다라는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이게 와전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래서 예루살렘 전체가 시끄러워지기 시작하자 이 소식이 이제 로마군 수비대가 주둔하는 곳에 전해지고 이제 천부장이, 로마의 군인이 급하게 군대를 이끌고 와서 이 소요를 진정시킵니다. 그래서 이 천부장이 바울을 두 사슬로 결박하고 이 바울의 신분과 이 소동의 경위를 조사하기 위해서 질문합니다. 그러나 이미 워낙 많은 군중들이 이제 흥분해서 소리 지르는 바람에 제대로 조사를 할 수 없어서 이제 바울을 군의 막사로 데리고 갑니다. 바울은 군중의 폭행으로 이제 큰 상처를 입고 스스로 걸어갈 수가 없어서 군인들에 의해서 들려갑니다. 이에 이때 백성의 무리가 그를 향해서 외치는 말이 그를 없이 하라 외치면서 따라갑니다. 뭔가 많이 봤던 장면이 반복되는 것 같죠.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아데미 신전에서 일어났던 소동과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이는 성전을 지킨다는 이 유대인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아데미 신전을 지킨다는 이방인들과 별반 다를 바 없다라는 것을 잘 드러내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바울이 당하고 있는 이 일을 누가는 의도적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겪으신 일과 겹쳐 보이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향한 여정과 이 바울의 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이 여정이 동일하게 매우 큰 핍박과 고난이지만 영광스러운 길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 앞에 놓인 십자가의 길도 이와 같은 고난이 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의 길은 영광스러운 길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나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내가 사랑하면, 내가 참아주면, 내가 내 자유를 포기하고 내 권리를 내려놓고 희생하고 섬기면 저 사람도 그에 합당한 반응을 하겠지, 저 사람도 변화하겠지 라고 기대하기가 쉽습니다. 당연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기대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의 사랑에 비난과 무시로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해와 공격으로 반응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사랑의 길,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바울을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바울을 통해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를 동일하게 부르십니다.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길은 세상의 기준으로 편을 가르고 누군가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싸워 이기려는 길이 아니라 사랑하고 섬기는 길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때 오해받고 칭찬받지 못하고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낮아지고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사랑으로 끝까지 싸워 이기는, 사랑으로 승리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 낮아지시고 그 모든 자유와 권리를 포기하시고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 참으로 낮아짐으로 자기의 민족을 섬기고 또 이방인들을 섬긴 바울 사도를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맡기신 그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한없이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히 섬기게 하시고 참된 사랑으로 흘려보내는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